요즘 저는 빠른 속도와 주행거리가 긴 라이딩보다는 소소하게 빠르거나 길지는 않지만 천천히 풍경을 감상하며 부담 없이 라이딩하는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지역별로 운영하는 공영 자전거들도 많이 늘어나서 그걸 이용해서 주변 풍경과 관광지 그리고 주변에 맛집이 있다면 맛집도 찾아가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이 김해시를 예로 들면 보통 라이딩 코스로는 낙동강길을 먼저 떠올리시겠지만 낙동강길은 규모가 워낙 커서 가볍게 즐기기에는 좀 부담이 있죠. 도심 속에 누구나 소소하게 라이딩 할 수 있는 그런 코스로 해반천 자전거길을 먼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 해반천을 김해 공영 자전거인 타고가야를 타고 가볍게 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해반천에 위치한 장신대역이라는 곳이고요. 원래는 이전 정거장인 가야대역에서 시작하려 했는데 거기에는 자전거가 없어서 한 정거장을 경전철을 타고 당겨왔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 타고가야를 타고 해반천 라이딩을 하면서 둘러보기 좋은 장소들을 한번 탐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제 영상에서 이 타고가야를 탄 영상이 있었는데 그때는 엄청 관리가 안 됐어서 상태가 안 좋았는데 이제는 전체적으로 개편을 해서 그런지 너무 상태가 좋아 보입니다. 김해에 사시는 분들이나 놀러 오신 분들이라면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옛날에도 이런 공영 자전거 컨텐츠를 촬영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이 자전거가 다른 거였어요. 타고가야가. 근데 이제 스윙에서 위탁 관리를 하면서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예전에는 완전 관리도 안 되고 그랬었는데 결국 없어지나 했는데 이렇게 위탁 관리로 관리가 잘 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엄청 편하게 이렇게 이동할 수 있고요. 지금 해반천을 따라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11시가 조금 넘은 시간으로 평일 근무 시간이라 그런지 지금은 사람이 많지 않지만 저녁만 되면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산책을 하시거나 운동을 하시는 등 다양하게 이용을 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꼭 이런 자전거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경전철역이 쭉 이어져 있어서 해반천을 따라서 경전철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자전거를 타다 좀 힘들다, 아니면 걷다가 좀 힘들다, 뭐 그런 경우에는 경전철을 이용해도 되겠죠. 그래서 이 선택지가 많아서 좋습니다. 뭐 자전거를 타도 되고 산책을 해도 되고 뭐 경전철을 타도 되고 이런 식으로 아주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보시면 뭐 맛집이라든가 식당, 카페 이런 것들이 쭉 이어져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휴식을 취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뭐 사는 아파트 단지랑도 붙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김해 사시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이용하는 편입니다.
그렇게 조금만 이동하면 연지공원역이 나오는데요. 반납구역과 가까운 곳에 돈가스를 좋아하신다면 싫어하실 수 없는 돈가스집이 있습니다. 바로 폴수제 돈가스라는 맛집인데요. 양도 많고 질도 좋기 때문에 추천드리고요. 라이딩을 하기 전에 배를 채우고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특히 개인적으로는 갈릭 치즈 돈가스를 추천합니다.
자, 여기가 이제 연지공원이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뭐 다른 지역도 가보려고 하는데 다른 지역은 이 공공자전거나 이런 것들이 전기자전거가 잘 없더라고요. 아쉽게도 그랬었습니다. 이 김해가 잘 돼 있어요, 이런 것들이. 그동안 신경 안 써서 몰랐는데 신경 써서 보니까 굉장히 잘 돼 있는 편이었습니다. 조금만 건너면 저쪽에는 연지공원, 이쪽에는 김해 문화의 전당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뭐 아이스링크장도 있고요. 뭐 각종 공연들, 그리고 수영장, 다양한 이제 즐길거리들이 있습니다. 사시는 분들은 잘 이용하고 있죠. 예. 또 연지공원에 도착하면 이렇게 반납하는 장소가 있어서 여기서 반납을 해주시고 연지공원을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헬멧도 있네. 이 자전거는 다른 건 없는데, 아무튼 연지공원에는 굉장히 많습니다, 자전거가. 참고로 연지공원 내에서는 자전거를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납을 하고 한번 둘러보시고 또 이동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지공원 들어오시면 거리에 독립기념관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쭉 독립운동에 관해서 이렇게 쭉 설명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김해 출신의 독립운동가들과 사진과 활동 기록이 정리되어 있어서 산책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김해의 독립운동 역사를 접하실 수 있습니다. 크게 꾸민 기념관은 아니지만 일상 속에서 역사를 기억하자는 취지를 담고 있으니까 반드시 연지공원에 한번 오시면 한번 들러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정말 많이 왔던 공원이기도 하고요. 늘 올 때마다 좋습니다. 가운데는 큰 호수가 있고 이렇게 분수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봄 되면 이제 여기에 벚꽃도 많이 펴가지고 정말 예쁩니다. 날씨가 너무 좋다 보니까, 그리고 지금 또 사람이 없는 시간이다 보니까 더 좋습니다. 촬영 잘 잡은 것 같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자, 이제는 김해 박물관으로 가볼 건데요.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다시 해반천 쪽으로 가서 뭐 바로 지금 눈앞에 보이거든요. 걸어가셔도 돼요. 자, 이렇게 이쪽을 보시면 이제 국립김해박물관이 나오죠. 자, 한번 스쳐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국립김해박물관이 있고 바로 앞에 이렇게 공영자전거 반납소가 있습니다. 여기서 반납을 하셔서 관람하셔도 되고요. 근데 뭐 제 생각은 굳이 또 빌리고 반납하고 번거롭게 그러기보다는 저기 연지공원에서 반납을 한번 하시고 그냥 여기 걸어오셔서 관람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는 옛날에 제가 어릴 때 중학생 때 사진을 찍었던 장소기도 하고요.
이어서 해반천길을 따라 조금만 더 가시면 대성동 고분박물관도 보이는데요. 야외 전시장도 있고 실내 전시장도 있기 때문에 볼거리도 많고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무료 관람이니까 부담 없이 방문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자, 가야 고분군으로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넓은 들판이 또 나오죠. 자, 이쪽에는 야외 전시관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저렇게 위에 올라가 볼 수도 있고요. 자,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는 연날리기 하거나 뭐 그러기도 좋겠죠. 그리고 바로 옆에 또 해반천이기 때문에 해반천을 타시다가 일로 올라오셔서 이쪽으로 관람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수로공원을 지나 수로왕릉으로 가는 길에 한옥체험관에 있는 카페 명월이라는 곳에 들려 커피를 마시며 잠시 휴식을 취했고요. 여기 정원이 정말 멋지게 만들어져 있어서 잠시 들렸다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이어서 수로왕릉 쪽으로 이동했는데요. 가는 길에 또 다른 가볼만한 카페들이 많이 있으니까 취향껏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 길을 따라서 이렇게 오면 또 수로왕릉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구경하기 전에 또 반납을 하는 게 좋겠죠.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또 여기 반납구역이 있기 때문에 반납을 하시고 그대로 이어서 수로왕릉을 구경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곳은 김해를 대표하는 역사 유적지로 입장료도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관람이 가능하고 공원처럼 꾸며진 경관 덕분에 산책 겸 역사 탐방 코스로도 좋습니다. 그리고 수로왕릉을 지나서 좀 더 들어가시면요, 유독 외국인 분들이 많이 보이실 텐데요. 김해 중앙상가 쪽으로 들어오시면 글로벌 푸드타운이라고 김해에 자리 잡으신 외국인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 주변을 둘러보시면서 다양한 이국적인 음식들도 맛볼 수가 있습니다.
수로왕릉역에 도착을 해서 한 번 더 반납을 해주고요. 이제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슬 배가 고파질 시간인데요. 김해 도서관 쪽으로 가면 주차장이 하나 보입니다. 수로왕릉역에서 반납 후에 여기 토박이 식당에서 식사를 하시는 것도 추천드리는데요. 여기는 제가 오래전부터 한 번씩 들려주는 식당인데 두루치기 또는 김치찌개가 정말 맛있습니다. 올 때마다 땀을 흘리며 맛있게 먹고 가는 식당 중 하나고요. 해반천과 가까워서 라이딩이나 운동을 끝내고 오기에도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식사도 마치고 이어서 해반천 라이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로 그리고 오리 등 다양한 또 새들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쪽으로 보시면 이제 신세계 백화점이 보이고요. 뭐 쇼핑이나 뭐 터미널, 여객 터미널을 이용하실 분들은 여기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경전철을 이용하실 분들은 공항역을 해서 내려서 김해 여객터미널과 신세계 백화점을 이용하실 수도 있고, 안에 또 이마트도 있으니까 다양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해반천을 따라서 아직 끝까지 가본 적은 제가 없거든요. 오늘 이 기회에 해반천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밥도 먹었겠다, 커피도 마셨겠다, 제 체력이 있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전기 자전거라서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도심지를 벗어나서 약간 조금 더 사람들도 없고 고요합니다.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정말 최적의 날을 고른 것 같아요.
해반천을 따라 열심히 페달을 밟다 보면 어느새 20분쯤 되면 천의 끝자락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가는 길은 조용하고 한적해서 도심 속에서도 잠시 자연 속으로 들어온 듯한 기분이 들었고요. 길가에는 새들이 지저귀고 잠자리나 나비 같은 곤충들이 날아다니며 한층 더 생동감 있는 풍경을 만들어줍니다. 오늘따라 맑게 개인 하늘과 신선한 바람까지 더해져서 이날 주행은 정말 기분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끝인가? 끝이 온 것 같은데. 끝이다. 드디어 해반천의 끝으로 왔습니다. 처음 온다. 일단 기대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반천의 끝으로 도착을 했고요. 오늘은 이 타고가야를 타고 해반천만 타는 게 아닌 해반천 주변으로 이렇게 좀 둘러봤습니다. 이렇게 해반천 끝까지 온 건 또 처음인데요. 정말 오늘 좀 힐링한 느낌이 들긴 합니다. 네. 이렇게 또 타고가야가 전기차라서, 전기자전거라서 정말 편하게 주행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대여하고 반납할 공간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이번에 좀 새롭게 개편된 이 타고가야를 이용하시는 것을 정말 적극 추천드리고요.
그래도 조금 아쉬운 게 이렇게 반납하고 대여하고 또 조금 더 멀리 가면 또 그러지도 못하니까 그게 좀 아쉬웠는데, 약간 그러면 계속 기본 요금이 또 나가고, 그래서 이거를 1일 패스권 이런 것도 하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김해에서 관광을 하시는 분들 또는 김해 사시는 분들 하루 종일 이용할 수 있는 그런 1일 패스권 같은 거, 좀 더 저 같은 사람 이렇게 막 여기도 갔다가 저기도 갔다가 하는 사람들에게는 좋지 않을까. 그리고 또 조금 더 김해에서 조금 더 반납구역에서 조금 더 먼 곳까지도 갈 수 있지 않을까. 물론 그로 인해서 생기는 문제점들이 있겠죠. 하지만 이제 그런 문제점들을 어떻게 좀 잘 보완해서 그렇게 1일 패스권을 만들게 되면 좀 더 좋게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저는 이제 다시 반납구역으로 한번 이 타고가야를 타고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건너서 가고 있는데요. 오, 감 너무 예쁘게 열렸네. 색깔, 오, 너무 예뻐. 색깔이 정말 예쁘죠? 맛있겠다. 그리고 윗길이 저쪽 반대쪽 아까 왔던 길보다는 이쪽 방향에 길이 조금 더 정비가 잘 된 것 같아요. 네, 확실히 부드럽네요, 저쪽보다는. 만약에 자전거 타고 끝까지 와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 밑에 아랫길보다 윗길로 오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다시 반납구역으로 타고가야를 타고 되돌아가도록 할 건데요. 만약 자전거를 오래 타기가 힘들다면 경전철을 이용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리고 타고가야를 이용한 요금이 오늘 2,300원 정도로 아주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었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또 다른 지역의 좋은 자전거 길을 찾아서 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굴리오TV의 도피디였습니다.